드디어 체육관에서 다시 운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오늘은 오래간만에 스파이더 도복을 입고 운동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로그 겸 운동 영상도 올릴 겸 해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. 다시 한번 예쁜 스파이더 도복을 입어봅니다. 영상 촬영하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진한 게 더 예뻐 보이긴 하네요. 자, 이제 체육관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중고나라에서 판매가 완료된 도복도 택배 보내러 갑니다. 늘 다녔던 도장인데 오래간만에 가니까 정말 설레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
어, 안녕하세요.
오래간만에 다시 만나는 반가운 얼굴들.
진짜 오래간만이네요. <laughs> 오랜만이라서 브이로그도 찍고 있어요.
얼마 만에 만났는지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내 스파이더 도복 다 알아보겠지?
안녕하세요.
오래간만에 운동이니까 몸을 충분히 풀어줍니다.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몸도 너무 유연성이 떨어져서 뻣뻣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웜업을 하고 몸을 풀어줘야 됩니다. 이런 드릴식의 몸풀기도 얼마만에 하는지 정말 기억도 안 나네요. 하지만 몸을 좀 푸니까 슬슬 몸의 감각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. 수업을 모두 마치고 저랑 가장 많이 운동을 같이 한 스파링 파트너와 오늘의 기술을 같이 연습해 봅니다. 델라히바 X에서 베림보로로 가는 거였는데 아무래도 연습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우와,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녹초가 된 것 같아요. 너무 힘든데 너무 기분 좋은 그 느낌 다들 아시죠? 오늘 스파이더 도복 입어보고 진짜 롤링 해봐야 이 도복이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. 가볍고 괜찮은 도복 같습니다. 여러 면에서 흠 잡을 데 없는 도복이지만 저한테는 뭔가 특별하게 다가오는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입은 이 도복 중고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작은 이벤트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오픈 카톡방에 가장 빨리 입장해 주시는 분께 시중에 판매되는 가격보다 더 낮게 이 도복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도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오픈 카톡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장 빨리 와주신 분께서 제가 제시한 가격이 마음에 드시면 거기서 판매가 완료되는 거고요. 마음에 안 드시면 다음에 오신 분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음 같아서는 그냥 공짜로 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렇게 돈이 많은 게 아니라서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또 도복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